Peet 적중 모의고사 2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그림 가는 마찰이 없는 수평인 XY 평면에서 X축 방향으로 일정한 속력으로 운동하던 물체 A와 정지해 있던 물체 B가 충돌한 후 A는 X축과 30도의 각을 이루며 운동하는 것을 나타낸 것이고, 그림 나는 시간에 따른 충돌 전과 충돌 후에 A의 운동 에너지를 나타낸 것이다. A와 B의 질량은 각각 M, 2M이다. 이렇게 문제가 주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충돌 과정에서 손실된 역학적 에너지는 이렇게 계산하라고 문제가 주어졌죠. 그러면 2차원 충돌이고 충돌 전후에 A의 운동 에너지가 바뀌는 거가 그래프로 주어져 있으니까 요 두 그림을 보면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풀어봅시다. 간단하게. 일단은 A 먼저 분석합시다. A의 운동에너지가 충돌 전에는 당연히 E0였고 충돌 후에는 0.75E0가 됐대요. 그러면 요거는 4분의 3 E0이죠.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아래쪽에다 식을 적으면 첫 번째 E0일 때 운동에너지가 2분의 1 mv제곱이라고 놓고 충돌 후에는 4분의 3 E0가 됐으니까 얘는 2분의 1 mv 다시의 제곱이라고 놓읍시다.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 쏙 집어넣으면 식이 4분의 3 곱하기 2분의 1 mv 제곱은 2분의 1 m 곱하기 v 다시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2분의 1 m, 2분의 1 m 약분해주면 4분의 3 v 제곱은 v 다시의 제곱. 그러므로 v 다시는 2분의 루트 3 v이다. 이렇게 계산이 깔끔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구한 거를 가지고 그림에다 반영하면 여기에 처음 속도를 v라고 하면 얘는 질량이 m이고 2분의 루트 3 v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b는 질량이 m이고 v2 다시라고 적고 사이값은 세타라고 놓읍시다. 자, 이렇게 해서 주어진 조건을 적용해 봤어요. 그럼 필요 없는 거는 지우고, 두 번째는 2차원 충돌이니까 공식을 적읍시다. 여기다가 2차원 충돌 공식을 빠르게 M1V1은 M1V1 다시 코사인 세타 1 더하기 M2 V2 다시 코사인 세타 2, 0은 M1 V1 다시 사인 세타 1 마이너스 M2 V2 다시 사인 세타 2이다 해서 깔끔하게 공식을 적었고, 이 공식에다가 상황을 적용시키면 30도죠. 그러면 여기다가 30도라고 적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n 곱하기 2분의 루트 3v라고 적고, 그 다음에 얘는 2mv, 그 다음에 여기는 세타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죠. 그러면 첫 번째 얘를 1번, 잠시만요. <clears throat> 1번 MV는 여기다가 MV의 2분의 루트 3, 그 다음에 코사인 30도는 2분의 루트 3 더하기 2m V2 다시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될 것이고, 두 번째 0은 MV 2분의 루트 3 2분의 1 사인 30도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2m V2 다시 사인 세타가 됩니다. 그러면 얘를 다시 정리. 두 번째는 잠시만요. 쓸데없는 거를 했더니, 자, 두 번째는 얘를 보통 먼저 적습니다. 마이너스 필요 없고 MV의 4분의 루트 3은 2m V2 다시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얘가 4분의 3이니까 넘어가면 MV의 4분의 1 2m V2 다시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그러므로 나눠주면 탄젠트 세타가 되겠죠. 나눠주면 없어지고 없어지고 탄젠트 세타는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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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트 3이 되죠. 그러면 삼각형을 보통 그리니까 탄젠트 세타가 루트 3이 되려면 1, 루트 3, 2가 되니까 여기는 60도가 되겠네. 그래서 세타는 60도. 이렇게 해서 구했죠. 그러면 중요한 것은 이제 세타는 60도를 집어넣어서 계산해서 V2 다시를 구하는 거니까 그냥 여기다 넣읍시다. 그러면 여기다가 MV의 4분의 1은 2m V2 다시 코사인 60도는 2분의 1. 그러므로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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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그러므로 V2 다시는 4분의 1 V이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해서 V2 다시가 4분의 1이라고 하는 것까지 구했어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은 이거였죠. 충돌 과정에서 손실된 역학적 에너지는? 그러면 손실된 역학적 에너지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이쪽으로 가서 처음 에너지 빼기 나중 에너지가 손실된 에너지죠. 그래서 손실된 에너지는 처음 에너지 빼기 나중 에너지를 하면 손실된 에너지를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는 2분의 1 mv 제곱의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었고 A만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었고 나중에는 2분의 1 m, 그 다음에 나중 속도는 얼마인가 하면 2분의 루트 3v죠. 그래서 이따가 4분의 3 v제곱 A의 운동 에너지하고 더하기 B는 2분의 1 2m, 그 다음에 속도는 4분의 1 V니까 16분의 1 V 제곱. 이것이 B의 운동 에너지다. 그러면 2분의 1 mv 제곱 빼기 2분의 1 mv 제곱에 4분의 3하고 빼기 2분의 1 m v 제곱에 8분의 1 이렇게 빼주면 되죠. 그러므로 계산하면 2분의 1 mv 제곱 1 마이너스 4분의 3 마이너스 8분의 1은 2분의 1 mv 제곱 8분의 8 빼기 6 빼기 1은 2분의 1 mv 제곱 8분의 1. 그러므로 16분의 1 mv 제곱이 잃어버린 에너지이다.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과정은 그냥 심플해요. 자, 처음에 A의 속도 구하고, 그 다음에 2차원 충돌 공식을 정말 꼼꼼하게 계산해서 B의 속도 구하고, 그 다음에 처음 에너지하고 나중 에너지 빼서 잃어버린 에너지를 계산하면 16분의 1 mv 제곱이다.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조심하시면 E0로 표현이 되어 있네. 요거는 살짝 E0로 표현되어 있으면 요거를 쓰는 게 좋겠죠. 그래서 E0 곱하기 8분의 1이 답이죠. 그러면 앞으로 가서 답은 3번하고 똑같이 생겼네. 답은 3번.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문제는 기출 유사 문제로 이렇게 기출 문제하고 유사하게 나온 문제입니다. 꼼꼼하게 한번 풀어보세요. 자, 이 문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